어, 이번에 개발하는 연막기는 음, 저희가 지금 어, 약액이 있는지 없는지를 요 이제 저울 무게로, 예, 이렇게 이제 설, 그 설계를 했는데, 보면 지금 이제 아무것도 올라가 있지 않으니까 여기 이제 영으로 되거든요. 그러면 에러가 나서 기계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. 더 이상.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물통이 두 개가 들어가게 되는데, 이제 만약에 음, 두 개가 다 올라가게 되면, 예, 두 개 다 초록불이 들어오죠. 없으면 빨간불 멈추는 거고, 예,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약통 하나가 없으면, 예, 어, 하나는 펌프가 멈춥니다. 예. 또 이쪽 게 없으면 이쪽 펌프가 멈추고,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이 무게를 이 저울 센서 로드 셀을 이용해서 저울에서 측정할 수 있는, 예, 그렇게 이제 지금 저희가 바꿨거든요. 왜냐하면 이 정전 용량 센서가 있는데 물의 수위를 감지하는, 근데 정전 용량 센서는 이제 그 물의 그 이씨 전기 전도도에 따라서 이게 감지가 다 달라져요. 예를 들어서 뭐 농약이나 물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증류수나 또 그런 그 확산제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농약이나 확산제는 이게 이제 저게 없거든요. 그 전기 전도도를 나타내는. 그래서 그 정전 용량 센서, 이제 근접 센서죠. 병, 어, 표면에다 이렇게 붙이는 게 있는데, 그거는 그 좀 감지가 잘 안 돼요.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요거를 무게 센서를, 어, 병, 약, 약액을 여기다 올려놓고 이거를 그 저울을 이용해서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. 예. 그 저울을 이용하니까 뭐 지금 그 뭐 일 그램도 얘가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예, 예. 예. 이렇게 올라가죠. 저울에 지금 여기다 이제 통을 올려놓으면 이제 무게가 나갈 거 아닙니까? 예. 그러면 이백, 지금 제가 계속 힘으로 누르거든요. 이백, 삼백 이렇게 가죠. 예. 여기도 이게 이제 내려서 누르게 되면은 세게 누르면은 이백, 삼백 이렇게 가죠. 예, 삼백오십. 약간 덜 누르면 뭐 백. 완전히 뛰면 제로. 그래서 이제 요게, 예, 약이 있다 없다 이걸 감지하게 되는 거고, 약은, 약은 이제 두 개로 한 그 이 리터 들어가는 거로 해서 두 개로 지금 이제 여기다가 만들어 놓을 거예요. 그러면 요게 이제, 예, 물통이 여기 올라가면서 약이 있다 없다. 없으면, 예, 작동을 멈추는 거죠. 이거, 이거 그 물통 하나가 없으면 이제 두 개가 이제 이 하나가 다 될 때까지 이제 작동하다가 얘까지 없으면, 예, 아예 작동이 멈춰지는 거죠. 예.
이렇게 지금 예, 설계를 했고, 그리고 요 위에 거는 지금 이제 온도입니다. 온도. 예, 뭐냐면은 그 요 앞에 그 온도를 측정하는 건데, 여기에다가 지금 요거 하나 올려놔 볼게요. 요거 지금 어 무게가 꽤 나가는데 이쪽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걸 하나 또 올려놓고, 요거는, 요거는 이제 지금 백 그램이 안 되는 겁니다. 좀 더 무거운 놈으로 올려놔야 되겠다. 올려놓고, 네. 이렇게, 이렇게. 네, 이제 요게 이제 다 초록불로 들어왔죠. 예. 요거는 이백삼십 그램, 요 엠 원 모터 여기 하나 작동하는 거, 요거는 이제, 예, 그리고 지금 이제 가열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, 어, 온도계입니다. 앞에. 예. 온도계라서 이 온도가 몇 도에 지금 우리가 그, 저 연막을 하는지, 예, 그걸 지금 표시하게 돼 있고요. 그러다가 이제 이게, 이게만 약이 떨어지면, 예, 없어지면, 예, 얘가 이제 에러로 되면서 이 모터 하나가 이제 멈추는 거죠. 그리고 얘도 떨어지면, 예, 기계는 완전히 정지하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은, 예, 얘는 이제 정상이고 얘도 정상이고, 이렇게 되면 무게가 이제 삼백십에서 백칠십 됐죠. 그런데 이 전기를 딱 끄면 여기 삼백십이고 여기 백 몇이었죠. 껐다가 다시 키면 이 무게가 그대로 지금 나오죠. 삼백, 백칠십. 예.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약통을 올려놓고 이거를 끌 수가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이거, 이 무게는 그 전원을, 약통을 올려놓고 전원을 켜도 우리 전자저울 같은 경우는 올려놓으면 영이 돼버리니까 그곳, 그곳을 저희가 이제 요걸 전자저울 개념보다도 우리 여기에 맞춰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.